By noticing the relation between their own actions and resultant external changes. By ing 뭐뭐 함으로써죠. Noticing 인식함으로써, 알아차림으로써 the relation 관계인데요. Between A와 and B 사이의 관계예요. 그들 자신의 행동과 그리고 그 결과로 생기는 외부의 변화 사이의 그 관계를 알아챔으로써 자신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로 외부에 어떠한 변화가 생기더라 라는 걸 알아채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infants develop self-efficacy. 영유아들은요, 갓난아이들은요, develop 발전시킵니다. 또는 발달시키다도 되죠. self 자신의 효능감을요. self-efficacy가 다른 말로요. A sense that they are agents of the perceived changes. 어떠한 감이에요. 감각들. that절로 뒤에서 설명하고 있죠. A sense를요. 그들이 주체자라는, 인지된, 인식되는 어떤 변화의 주체자라는 그러한 감. 그러한 감각이 다시 말해서 자아의 효능감이에요. 문장의 첫 줄이나 두 번째 줄까지 다시 말해서 한 문장 내에서 함축적인 의미의 문장이 나오죠. 그 함축적인 의미가 무슨 말이지? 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인식을 해야 돼요. 당연히 뒷부분에 구체적인 의미가 나오겠지만은 이 첫 번째 느낌에서 아, 이런 느낌의 내용이 아닐까라는 걸 파악해야 돼요. 그들 자신의 행동으로 결과적으로 외부에 어떤 변화가 생긴다라는 것을 알아챔으로써 아이들은요, 아, 눈에 보이는 그러한 변화의 주체자가 바로 나구나. 나 자신이 어떠한 효능을, 어떠한 결과적인 효능을 내가 발전시킬 수 있는 존재구나 라고 이미 어떤 행동의 주체자가 될 줄 안다는 거예요. 뒤에도 볼까요? Although infants can notice the effect of their behavior. 비록 갓난아이들이 그들의 행동의 효과를 알아챌 수 있을지라도 어디에서요? On a physical environment. 물리적인 환경에서요. 물리적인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모든 물체들이 실질적으로 환경에서 각각의 역할을 해내가고 있는 진짜 실체의 환경에서요. 혼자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아이들이, 갓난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그 효과를 알아챌 수 있는 거예요. 비록 그렇지만요. It is in early social interactions that infants most readily perceive the consequence of their actions. It is와 that절 나죠? 여기에서는 강조구문처럼 보이죠? That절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Infants가 almost와 똑같게요. 알이 빠지고 most가 쓰였네요. Almost 거의 부사로 쓰였어요. 쉽게 인지합니다. 그들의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요. 그런데 그것은 바로 초기의 사회적인 상호작용에서입니다. 혼자서 어떤 행동을 해서 그 결과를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상호작용. 사회적인이라는 것이 사람과 사람 간의 라는 의미죠. 누군가 상대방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린 시기에 그 초기 시기에 사람과 사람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인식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아, 이런 결과가 나타났구나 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추론을 먼저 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결과가 나타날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것을 실험을 해보고 또는 시험을 해보고요. 그리고 결과가 이렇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아기들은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단지 누군가와 함께 서로 바라보면서 사회적인 상호작용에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People have perceptual characteristics. 사람들은 지각의, 지각적인, 이 단어 동사 perceive죠. 인지하다, 인식하다죠. 인식을 하게 되는 것의 특징을 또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특성인지 that절 뒤에 또 나오죠. Virtually assure the infant will orient toward them. 실제로 확실하게 that 절하게 하는요. Infants는요, 갓난아이들은 orient 단어 적응하다인데요. Orient toward 하면 누구에게 시선을 향하다예요. 그들에게 여기 people 나오죠. 일반적인 사람들, 흔히 어른들을 의미하는 경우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확실하게 그들을 향하게 할 지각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 have visually contrasting and moving faces. 그들은요, 시각적으로 contrast, 대조하다죠. 완전히 반대된다예요. 거기에 ing 붙어서요. 대조적인, 상반되는 너무나 다른 모습들, 이런 모습이 됐다가 전혀 다른 모습이 됐다가 and moving, 그리고 움직이는 얼굴들이죠. 아기와 함께 있으면 그냥 아유 예뻐라 하면서 있을 수도 있지만은 아기를 좀 웃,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웃게 해주고 싶어서 이런 얼굴 저런 얼굴로 바꿨다가 contrasting 했다가 얼굴을 이렇게 저렇게 변화시키면서 움직이죠. 그래서 아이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 즐거운 기분을 가지게 해주고요. They produce sound. 그들은 소리를 만들어내고요. Provide touch. 촉감을 공급해주고요. 아이들을 따뜻하게 쓰다듬어 주거나 아니면 hug, 따뜻하게 안아주기도 하죠. Have interesting smells. 흥미로운 냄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In addition, 게다가 people engage with infants. Engage with 다음에 사람이 나왔을 때는요.
뭐뭐와 좋은 관계를 맺다 예요. 사람들은 아이들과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By exaggerating their facial expressions and inflecting their voices. 그들의 facial, 얼굴의 표정을 과장함으로써. 그리고 inflecting, inflect, 흔히 중국어처럼 성조를 주듯이 말에 굴곡을 주는 거예요. 흥미로운 기분을 주기 위해서 아이에게 their voices, 그들의 목소리에 굴곡을 주면서요. In ways that infants find fascinating. 어떠한 방식으로요? 아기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발견할 그러한 방식으로요. Fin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ing 오거나 과거 분사 올 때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목적어로서 the ways였어요. 방법들. 아기들이 그 방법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알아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ways가 빠졌죠. 여기에서 이 문장으로 ways를 설명하는 식으로 that절로 묶여서 이렇게 ways를 설명했으니까요. 목적어는 빠졌지만은 그 방식이 매력적인 것이기 때문에 ing가 와야지 과거 분사로 오면 안 됩니다. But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도 these antics, 이러한 익살들은요. 웃기는 행동이나 목소리들은요. Are responsive to, 뭐뭐에 반응하다. Infant vocalizations, facial expressions and gestures. 아기들의 발성, 아기들이 깔깔거리면서 내는 소리들, 그리고 얼굴 표정들, 몸짓에서 반응을 한 것입니다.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사회적인 상호작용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거기에서 사람들, 사람들이란 말이 어른들이겠죠. 어른들이 먼저 아이들을 웃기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즐거운 표정이라든지 목소리들을 굴곡을 내서 하는데 그게 먼저가 아니고 그 익살들은, 그러한 행동들은 먼저 아이들이 이렇게 귀여운 발성을 하고 그리고 귀여운 얼굴 표정들의 몸짓을 하니까 거기에 반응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어른의 반응이 먼저인 줄 알았는데 이 부분에서는 아기의 행동이나 목소리가 먼저다 라고 표현한 거죠. People vary the pace and level of their behavior. 사람들은 vary, 다양하게 바꿉니다. 그들의 행동의 속도와 pace와 수준을 vary 합니다. 다양하게 바꿉니다. In response to infant actions. 갓난 아기의 행동에 반응하여서요. Consequentially, 결과적으로 early social interactions. 아까 나왔던 단어죠. Early social interactions. 초기 사회적인 상호작용은요. 그것은 provide context. 제공합니다. 어떠한 맥락을? Where 관계부사네요. Infants can easily notice the effect of their behavior.
아이들이 쉽게 그들의 행동의 effect, 효과를 또는 영향을 알아챌 수 있는 그 맥락, 그러한 맥락을 제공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가 어릴 때 초반에 사람과 사람 간의 상호작용을 하는데요. 그들의, 아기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른들은 아니고 아기들의 자기 자신의 행동의 효과. 아까 나왔던 단어가 뭐였죠? Self-efficacy. 위에서 이 단어 나왔었죠? Self-efficacy. 자아의 효능감. 자기 자신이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로 어떠한 외부의 변화가 나타나더라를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 아기들은 쉽게 인식할 수 있다라는 맥락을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